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원점 O와 A1은 0,8이었습니다. 이 점을 세타만큼 회전시켜서 이 점을 세타만큼 회전시켜 가지고 B1을 잡고 B1에서부터 수선의 발을 내려서 A2를 잡고, 그죠? 이 OA2를 세타만큼 또 회전시켜서 B2를 잡고 여기서 또 Y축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A3를 잡고 계속해서 세타만큼 평행이동시키고 또 수선의 발을 내리고, 그죠? 자, 그렇게 했을 때 이걸 L1, 이 길이를 호의 길이를 L2, 호의 길이를 L3 이렇게 놓을 건데 이 호의 길이들을 전부 더한 값이 12. 자, 되게 쉬워졌어요. 뭐냐면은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? 호의 길이라는 것은 반지름의 길이에다가 세타를 곱하면 되죠. R세타죠. R세타. 여기서부터 R이 얼마입니까? 8이에요. 8. 이거 얼마냐면은 8 곱하기 세타가 된 거예요. 그죠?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반지름이니까, 그죠? 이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첫 번째 값은 이만큼이고 반지름이 구하면 되잖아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. 이 길이라는 것은 사실은 B에서부터 여기 이쪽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고 생각을 하면 B에서부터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려서 생각을 하면은, 그죠? 이 길이잖아요. 이 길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라는 것은 이 길이. 이 길이라는 것은 이 직각삼각형에서 보면은 이 길이는 8이고 8 곱하기 뭐라는 거예요? 8 곱하기 사인 값을 곱해주면 여기서 그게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여기는 얼마냐면 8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. 빗변에다가 사인 값을 곱하면 되니까, 그죠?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라고요? 8 사인 세타가 된 거예요. 그죠? 이쪽 호의 길이는요? 뭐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이쪽 호의 길이는 당연히 여기에다 뭘 곱하면 거예요? 이거에다가 세타를 곱하면 되죠. 그죠? 그래서 얼마냐면 이쪽 호의 길이는 8 사인 세타에다가 다시 세타를 곱한 게 되는 거죠. 이 값에서 이 값을 보니까 결국 얼마냐면 여기다가 사인 세타가 곱해진 거네요. 그렇죠? 8세타에다 사인 세타가 곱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데 공비가 얼마 됐냐면 공비가 사인 세타가 된 거죠. 그죠? 여기에서 이걸로 가는데 계속해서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공비는 사인 세타고 첫째 항은 이거니까 이런 호의 길이들의 합이라는 것은 이쪽 좌변은 얼마 됩니까? 1-r분의 첫째 항 1-r이 얼마라고요? 사인 세타라고요. 첫째 항이 얼마죠? 8세타 이렇게 된 거예요. 자, 그 값이 얼마냐면 12세타라 그랬다 이거죠. 그러면 세타는 이렇게 하나 약분되고 4도 약분시키면 얼마니까 2가 나오고 이거는 3이 남았습니다. 그렇죠? 자, 식을 좀 정리를 해보니까 3-3 사인 세타가 얼마 됐죠? 2가 된 거죠. 이항시키면 1이고 이항시켜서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사인 세타는 얼마 나옵니까? 3분의 1 나오네요. 그렇죠? 답은 5번입니다.